다시 볼게. 감각, 특정, 포만이라는 것은 어차피 또 읽어보는 게 또 무슨 말인지 알겠네.
특정적 포만
그것은 정의되어지는데 식욕의 감소로 정의되는 거죠.
정의되어
또는 주관적인 선호에 대한 감소지.
주관적
음식에 대한. 근데 어떤 음식에 대한?
소비되어
소비된 음식에 대한. 그러니까 먹은 음식에서는 식욕도 떨어지고 별로 좋아하지도 않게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근데 뭐와 함께? 변화 없이, 뭐의 변화 없이?
먹지 않은 음식의 쾌락.
먹지 않은 음식에 대한 쾌락과, 쾌락 말고 뭐라 하니? 여기 쾌락 말고 또 뭐 없니? 쾌락이 나왔니? 쾌락 너무 센 것 같아서. 쾌락이 나왔어?
네.
그러니까 먹지 않은 음식에 대한 쾌락은 변화가 없는데, 먹지 않은 건 계속 먹고 싶은데 먹은 건 별로 안 먹고 싶다는 얘기인 것 같아. 그치? 네. 그 다음에 뭐의 결과?
감각 특정적
감각, 특정 포만의 결과 뭐 했을 때?
사람들은 다양한 음식을
사람들이 다양한 음식을 섭취할 때 그들은 뭐 하는 경향이 있는 거야?
과식하는 경향이
과식하는 경향이 있는 거죠. 못 먹은 거 계속 먹어야 되니까. 그치? 다양한 음식은 이끄는데 사람들로 하여금 이끌죠. 뭐하고 이끌어? 더 많이 먹도록 이끌죠.
더 많이 먹도록
그렇지 않으면 그들이 할 것보다 더 많이 먹도록 이끈 거죠. 그래서 배가 부르다는 것과 그리고 feel sated, 충분히 만족된다고 느낀다는 것은 분리된 문제인 거죠.
충분히 만족한
그러니까 자기가 먹은 거 다 먹어야 된다는 얘기네. 그래서 만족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식욕의 회복 또는 먹고자 하는 동기는 명백한 거죠. 사람에게. 어떤 사람에게?
소비해온 사람들
소비한 사람이죠. 많은 음식을 소비했고 그리고 꽤 배가 부르고 그리고 뭘 요구하잖아?
네,
추가적인 에너지나 영양을 요구하지 않죠. 그들이 매일매일이 필요한 것을 충족시킬 만한 추가적인 에너지나 영양을 요구하지 않죠. 근데 뭐 하는 거야? 평행구조 계속. 근데 결정하는데 뭘 결정해?
소비하는
추가적인 칼로리를 소비할 걸 결정하는 거죠. 뭘 위해? 본 이후에. 뭘 본 이후에?
카트
디저트 카트를 본 이후에. 그러니까 배는 부른데 식욕은 아직 있는 거죠. 디저트 먹고 싶은 거죠. 그죠? 어디 이해되네. 작은 변화, 어떤 변화? 감각적인 속성의 음식의 속성의 작은 변화가 충분하죠. 뭐 할 만큼 충분해?
음식 섭취를
음식의 섭취를 증가시킬 만큼 충분한 거죠. 그 모양만 살짝 변해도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치? 네. 그 다음에 예를 들면 피실험자죠? 근데 어떤 피실험자? 네, 제공되어진, 뭐가 제공되어진? 약간 다른 타입 모양의 파스타가 제공되어진 그 피실험자도 보여주는데 뭘 보여줘?
쾌락
증가되어진 쾌락의 등급을 보여주고 증가되어진 에너지 소비를 보여주는 거죠.
소비.
그죠? 뭐랑 비교해서?
한 가지 모양의 파스타를
하나의 모양의 파스타만을 먹은 피실험자랑 비교해서 이 사람은 감각, 쾌락의 등급도 높아지고 에너지 소비도 훨씬 더 많이 된, 에너지 소비가 왜 많이 되지? 마지막 볼게요, 잠깐만. 피실험자 한 가지 형태의 파스타 먹는 동 비교해서 증가된 쾌락 평점과 증가된 에너지 섭취를 보여준다. 많이 먹는다.